랭아! 제 마음속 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살인, 강도 등 극악무도한 범죄를 저지르고도 교묘히 법망을 피해 도주하여 지금 이 순간에도 거리를 활보하고 있는 범죄자들을 공개 수배범이라 일컫습니다. 이들의 사진과 간단한 신상 정보를 한데 모아 전국 곳곳에 배포하는 중요지명 피의자 종합 공개수배 전단지는 실제로 시민들의 자발적인 신고를 유도하고 사건을 해결하는 데 결정적인 열쇠가 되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공개 수배 중인 2020년 무조건 잡혀야한다는 흉악한 현상수배범 TOP4를 알아보겠습니다. TOP4! 전처살인 용의자 황주연. 지난해 SBS 그것이 알고 싶다를 통해 12년째 도주 행각을 이어가고 있는 장기 공개수배범 황주연의 이야기가 전파를 타며 시청자에게 큰 충격을 안겼는데요. 2008년부터 10년 이상 중요 지명 피의자 종합 공개수배 전단지 1번 자리를 놓치지 않았다고 하죠. 황주연은 2008년 서울 반포동 도로에서 흉기로 전부인 A씨를 수차례 찔러 숨지게 하고 전처의 남자친구 B씨에게 중상을 입힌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당시 살해 현장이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었다는 점, 그리고 범행 현장을 직접 목격한 제보자들이 있으며 생김새 역시 한번 보면 잊히지 않을 만큼 독특한 인상을 가지고 있어 비교적 검거가 쉬울 것으로 여겨졌는데요. 특히 당시 현장에서 바로 도주해 지하철을 이용하는 황주연의 모습이 CCTV에 고스란히 포착돼 검거는 시간 문제로 보였다고 하죠. 하지만 황주연은 경찰을 약올리기라도 하듯 현재까지 제대로 된 소재 파악도 전혀 되지 않는 상태로 12년째 잠적 중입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황주연이 과거 범행 이전에 범죄자들이 잡히는 게 이해가 안 된다라며 나는 안 잡힐 자신이 있다라고 주변 지인들한테 발언한 사실이 공개되는데요. 이에 확실한 은신처나 도피 방법이 확보된 상태에서 계획 살인을 저지르고 도주한 것이 아니냐는 의문도 제기된다고 합니다. 사건 발생 후 황주연이 전단지에 오른 횟수는 무려 20번, 그중 공개수배 1번에 중요 지명 살인 피의자로 4차례나 전국 각지에 뿌려졌지만 이렇다 할 제보도 없고 행방도 묘연하다고 하네요. 혹시 이미 사망했거나 밀항하여 외국 어딘가에서 은둔하고 있진 않을까요? TOP3! 정읍 이삿짐센터 살인사건 성치영. 보통 지명수배 및 지명통보를 한 후 6개월이 경과해도 검거하지 못한 범죄자들 중 강력범에 한해 공개수배를 할 수 있는데요. 6개월이 지나지 않아도 중형에 해당하는 죄를 저질렀다고 의심할 만한 상당한 사유가 인정되면 역시 공개수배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살인 및 사체유기 혐의를 받고 있는 성치영은 사건 발생 무려 11년 만인 2020년 중요지명 피의자 종합 공개수배 전단지에 이름을 올리며 뒤늦게 공개수배 대상에 포함됐는데요. 사체를 발견하지 못해 피해자가 수년간 실종 상태에 머물러야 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성치영은 2009년 4월 전북 정읍의 한 이삿짐센터 사무실에서 센터 업주의 동생인 A씨를 흉기로 찔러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A씨가 숨지기 하루 전 성치영에게 50만 원을 빌려줬고 사건 당일 돈을 갚으라고 독촉했으나 성치영이 파산 선고를 받았다며 이를 거부하는 과정에서 말다툼이 발생한 것을 끝으로 A씨는 실종됐는데요. A씨의 실종 후 약 3일 뒤 경찰 조사를 앞두고 있던 성치영은 도주했었고 A씨는 실종된 지 약 5년 만인 2014년 7월 이삿짐센터 인근 공사장 폐정화조에서 백골 시신으로 발견됐습니다. 부검 결과 A씨는 10여 군데 흉기에 찔려 숨진 것으로 드러났고 사건 발생 후 성치영 명의의 차량이 번호판이 바뀐 채 버려진 점을 미루어 보아 계획범죄에 무게가 실렸죠. 사건을 담당하는 전북경찰청 관계자는 공개 수배를 실시하면 6개월가량 국민 제보가 높아지고 현재 경찰 내에서도 인력 보강이 이루어지는 등 사건 해결에 대한 의지가 높다며 성치영 검거 가능성을 높게 점치고 있는데요. 그러나 성치영의 수배 사진이 10년 전 사진이라는 점과 도주 과정 중 성형수술을 받았거나 치밀한 변장을 통해 인상착의에 큰 변화가 생길 수도 있다는 점을 미루어 보아 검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탑2. 국제 PJ파 부두목 조규석. 조규석은 국제 PJ파의 부두목으로 현재 살인 혐의로 공개 수배 중인데요. 지난해 광주의 한 노래방에서 공범 2명과 함께 부동산 사업가 A씨를 감금하고 마구 폭행해 심각한 부상을 입힌 뒤 이튿날 새벽 동생이 운전하는 차량에 태워 납치한 혐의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피해자는 이틀 뒤 인근 공영주차장에 방치된 차량 안에서 숨진 채 발견됐으며 몸 곳곳에서 피멍과 골절 등 참혹한 구타 흔적도 나타났다고 하네요. 함께 범행에 가담한 공범 2명이 사체 발견 다음 날 바로 체포되면서 사건은 쉽게 해결되는 듯 보였죠. 하지만 검거된 이들이 단독 범행을 주장하며 조규석과의 연관성을 부인하고 조규석의 행방에 대해서도 묵묵부답으로 일관하여 추적에 난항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요. 공범 2명은 지난달 12일 상해치사와 납치 및 감금 혐의가 인정돼 징역 12년과 징역 5년을 선고받은 상태이나 사건의 핵심 인물이라고 할 수 있는 조규석은 여전히 소식이 전해지지 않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조규석은 지난 2006년과 2013년에도 4개월에서 5개월간 자가용이나 신용카드 대신 대중교통을 타고 현금만 쓰거나 대포폰 수십 대를 바꿔 사용하는 식으로 경찰의 추적을 피해 도주한 전력까지 있다고 하죠. 조규석은 대규모 폭력 조직의 실질적인 두목이라는 신분 덕분에 여러 수행원의 도움으로 도피 생활을 이어갈 것으로 전망돼 검거 가능성이 미지수라고 하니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탑1. 송파 도박빚 살인사건 박종윤. 박종윤은 지난 2007년 정선 카지노에서 도박을 하며 4억 6천만 원의 빚을 지게 되자 친구와 계획범죄를 저질렀는데요. 현금이 많다고 소문난 김모 씨를 범행 대상으로 정한 뒤 큰 도박판이 있다면서 자신의 집으로 유인, 현금을 빼앗고 공범과 함께 김모 씨를 승용차 트렁크에 감금했다고 하죠. 결국 피해자는 얼마 못 가 질식해서 숨지고 말았는데요.
김모 씨를 살해한 뒤에는 범행 사실을 감추기 위해 또 다른 도박판 친구 오모 씨도 살해, 시신 두 구를 이불에 싸서 강원도 야산에 암매장하는 계획적인 살인을 저질렀다고 합니다. 당시 공범은 사건 발생 2년 만에 잡혔으나 박종윤은 13년이 지난 지금까지 행방이 오리무중인 상태인데요. 강도의 살인, 시신 암매장까지 하는 악랄한 범죄를 저지르고도 수십 년간 털끝 하나 잡히지 않는 상황이라고 하네요. 범죄 심리 관련 전문가에 따르면 박종윤은 현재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 주기적으로 거처를 변경하고 외부와의 접촉을 최대한 차단한 채 생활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실제로 그간 조력자의 도움을 받아 은신처 생활을 해온 범죄자들의 사례를 보면 박종윤 역시 누군가가 도와주고 있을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오늘 살펴본 수배범 랭킹은 죄질, 범죄의 상습성, 재범 가능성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한 검거가 가장 시급한 순서였는데요. 제보자의 신고로 인해 범죄자가 잡힌다면 적게는 100만 원에서 많게는 1000만 원까지 현상금이 지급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상금을 주고 전국에 배포되는 공개수배 전단지에 얼굴까지 공개돼 있지만 유의미한 제보 하나 들어오지 않는 사실이 선뜻 이해되지 않는데요. 지하철역, 모텔, 찜질방처럼 수배자가 들를 만한 장소에 전단지를 배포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는 중요지명 피의자 종합 공개수배 제도의 실효성에 대해 다시 한번 재고해야 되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